집합 A는 1, 2, 3, 4에 대하여 함수 f는 A에서 A로의 함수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대. F1x는 fx고 fn 더하기 1의 x는 f 안에 fnx를 연산시킨 값이라고 했을 때 f2012에 2 넣은 값과 f2013에 3을 넣은 값의 합을 지금 구하라는 문제인데, 그러면은 지금 이 식을 도식화해서 그려보면은 A에 1, 2, 3, 4가 있고 이게 지금 F 연산시켰대. 그러면은 A에 1, 2, 3, 4가 있을 거고 1은 2로 가고 2는 3, 3은 4, 4는 1로 갈 건데 우리가 지금 얘를 한 번 더 F로 연산시켜 보면은 결국 얘는 몇 번 더 하다 보면은 자기 자신한테 돌아갈 거거든. 그게 언젠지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 문제야. 그래서 한 번 더 했는데 다시 자기 자신으로 못 돌아왔지. 그러면은 이 F 연산을 한 번 더 해보자. 그러면은 1, 2, 2, 3, 3은 4, 4는 1로 갈 거고 이번에도 못 돌아왔지. 그러면 한 번 더 해주면은 1은 2로 가고 2는 3, 3은 4, 4는 1로 가겠지. 그러면은 지금 한번 체크해 보면은 1이 2로 갔다가 3으로 갔다가 4로 갔다 다시 1로 돌아왔지. 그러니까 결국 F4의 x는 x로 돌아온다는 소리고, 그럼 F2012는 얘는 2가 될 거고 F2013의 3은 F3이 돼가지고 얘는 4가 되겠지. 그러니까 F2012의 2 더하기 F2013의 3을 한 값은 2 더하기 4가 돼서 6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야.